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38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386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386장입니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하소서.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40편 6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40편 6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차게 살아가십시오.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얼굴에 미소를 머금고, 어제 경로대학에 우리 한경희 권사님이 그 학생들을 이렇게 자꾸 웃게끔 여러 가지 미소를 가르쳐 주셨는데, 웃음을 한껏 웃는 미소로 시작하면 내 마음이 밝아지는 것이고, 또 그 속에 사랑이 풍성해져서 우리가 이웃을 대할 때도 웃음으로 기쁨으로 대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또 심겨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어제 말씀에서 다윗의 간구를 우리가 함께 읽었잖아요. 악인들로부터, 이제 그 다윗의 악인들은 독을 입에 품고, 독을 품은 그 혀를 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하고 다윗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함정을 파서 다윗을 빠뜨리려고 하는 그 계획을 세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악을 품고 사는 사람, 그 악인들, 포악한 자, 그들로부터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다윗의 간구였습니다. 그런데 그 입술에 악을 품고 사는 자가 과연 나를 괴롭히는 자뿐이겠습니까? 나는 어떤가요? 내가 바로 그 사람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돌아보니 그렇습니다. 저 역시도 입술에 독을 품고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상대방에게 말로 상처를 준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말씀을 철저히 나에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찰해 보는 것이죠. 그래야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살아있는 말씀이 될 겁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목사가 말하는 하나님, 제가 이제 모태신앙인데 어린 시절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부모님으로부터 들었던 그 하나님, 중요하지만 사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경험하기 전까지 그 하나님은 좀 멀리 계신 하나님이셨거든요. 근데 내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을 때에 비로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다윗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신, 나의 하나님이시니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아주 철저한 신뢰가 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능력이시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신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전쟁의 날에 머리를 가려주셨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을 그 전쟁통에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매일의 삶이 전쟁터 같은 그런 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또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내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마치 전쟁터에 끌려가는, 일터를 나가면서 내가 어떤 그 자리에 가면서 전쟁터 같은 곳에 내가 가는 그러한 그 심정인 분들이 분명 있단 말이죠. 어쩌면 치열하게 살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 매일 이 전쟁터와 같은 곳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여러분이 이곳에 있는 것은, 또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바로 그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이 전쟁터 같은 전쟁통 속에서도 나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8절부터 11절까지는 악인의 간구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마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신다면, 악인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걸 들어주신다면 그들은 기고만장해서 교만해질 것이니 그 악인들의 간구는 하나님 듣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해 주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소서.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에 그들이 빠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고 패망하게 하소서.
이 다윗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너무도 솔직한 마음을 지금 하나님께 드러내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악담하는 자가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 내용들 보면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해주시고 뜨거운 숯불이 그들 가운데 내리게 해주시고 불 가운데 그들이 빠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시고, 이 내용들 자체가 악담 아니에요? 지금 다윗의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솔직한 심정을 지금 다 드러내고 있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이 고백을 넘어서는 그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악담으로 저주로 우리의 기도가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도처럼 주여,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마무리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12절 13절 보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그저 우리의 기도도 이렇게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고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분 아니십니까? 내가 이렇게 나의 대적들로부터 말로 언어적으로 폭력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서 내가 온전치 못할 정도로 나는 지금 너덜너덜해졌다 할지라도 내가 그들을 다 주님께 맡기고, 주여, 주님은 나에게 정의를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은 주님 앞에서 살게 하소서. 악인은 나를 그렇게 괴롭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 앞에서 정직한 자로 살겠으니 나를 좀 살게 해 주십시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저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그 어떤 공격과 괴롭힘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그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위로만 간구하고 주님의 권능의 손이 나를 든든히 붙들어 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에 담대히 담대히 정직한 길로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읽으며 이것이 참 은혜가 됩니다. 얼마나 그 괴롭힘이 심했던지, 얼마나 그 대적들의 언어 폭력이 다윗으로 하여금 힘들게 하고 낙심케 했던지, 저들을 좀 구렁텅이에 빠져서 다시금 일어나지 못하게 해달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는데, 어쩌면 우리네 삶 가운데서도 나를 힘들게 하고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나로 하여금 낙심케 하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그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정직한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길을 걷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니 주여, 나를 살게 하소서. 그 어떤 대적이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내 입술에 저주를 머금는 것이 아니라, 독을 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랑하고 나는 용서하겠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할 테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모든 고통 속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믿음에 간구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저녁에 7시에 또 거룩한 독서로 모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곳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그 자리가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